자, 칠보고 수행평가 문제 2번 같이 풀어볼게요. 철수가 카메라 가격을 알아봤더니 매월 일정한 비율로 하락하여 이제 5개월 전보다 20% 하락됐다는 사실을 알았다. 잠깐 우리 가격 변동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100만 원짜리가 20% 할인을 하면 100만 원의 20%는 20만 원이죠. 80만 원에 파는 거죠. 여기는 데이터들을 알아볼게요. 이거는 원래 가격이고 이건 할인 후 애프터 가격이라고 할게요. 이건 before 가격이라고 할게요. 얘를 변화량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100만 원이 20만 원만큼 싸져서 80만 원이 된 겁니다. 이 변화량을 구할 때는 0.2를 곱하면 되죠. 100만 원에서. 하지만 이 애프터를 구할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1이란 숫자를 사용해서 1 빼기 0.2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기존의 100만 원에서 100만 원의 20%의 가격을 빼니까. 그래서 인하 가격을 물어보는지 인하된 후의 가격을 물어보는지 구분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매월 하락하는 그 가격을 내가 편의상 R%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매월 100분의 R 금액만큼 감소하는 거니까 1-R, 이 100분의 R을 곱해야 되겠죠. 원래 가격에서. 자, 그래서 원래 가격을 A라고 하면 5개월이 흘렀을 때, 그러니까 이러한 할인이 5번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20% 하락되는 사실을 알았다. 자, 여기서 문제. A 곱하기 0.2일까요? 0.8일까요? 이 20%라는 거는 여기서 5개월 전보다 하락된 가격을 가리켜요. 그래서 0.8이라는 거야. 왜냐하면 0.2는 얼마만큼 내려갔는지 그 깎아진 그 금액의 양이고 얼마 깎아줬대고 0.8의 의미가 그래서 깎아서 얼만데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R%씩 5번 인하된 그 가격이, 그러니까 얘는 애프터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처음 가격의 0.8배다. 왜냐하면 1에서 20%만큼 경감됐으니까. 이걸 곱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같은 비율로 하락한다고 할 때 100만원 카메라가 50만원 이하가 되려면 몇을 기다려야 되는가? 그래서 이걸 통해서 R을 구하고서 뭘 계산을 해라? 100만원이 이렇게 인하를 한 행위를 몇 번을 해야 50만원보다 더 작거나 같은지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R을 구해야 되겠죠? 양변을 A로 나눠주고 네, 이걸 계산해주면 되겠죠. 근데 지수가 크니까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해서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로그를 취하면 양변에다가 자, 로그 0.8은 10분의 8이니까 요거 좀 될까? 이렇게. 자, 빠르죠? 자, 로그 10분의 8입니다. 얘는 로그 8 빼기 로그 10이죠. 네, 로그 10은 1이죠. 로그 8은 3 로그 2죠. 이렇게 됩니다. 이 녀석은 5 곱하기 로그 1 마이너스 100분의 R이에요. 됐죠? 근데 지금 로그 2가 0.301이니까 얘는 0.903이 되겠고, 거기서 1을 빼는 거니까 자, 7, 0, 9, 1, 0, 0. 마이너스 0.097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변을 5로 나누면 5분의, 자, 숫자가 이쁘진 않지만 요대로 한번 써볼게요. 양변에 100을 나눠주고 여기는 2분의 1이죠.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해볼게요. 그러면 n 곱하기 로그 1 마이너스 100분의 r인 거 이해될까? 그리고 이거 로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로그 2니까 마이너스 0.301인 거 이해될까? 그럼 로그 1 마이너스 100분의 r이 여기 있죠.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줄 건데, 자, 양변에다가 이거의 역수를 곱해줄게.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죠. 마이너스 0.301 곱하기 저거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0.097 곱하기 분의 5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이거를 계산을 하질 말 걸 그랬네. 0.301 상태로 두면 3 곱하기 0.301. 자, 요거를 다시 한 번만 써볼게. 3 곱하기 0.301 빼기 1 나누기 5. 그걸 뒤집어줘 계산해야 되는구나. 자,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그치? 이 소수점 계산해 주시면 돼요. 이 녀석은 1010 곱하면 97분의 301 곱하기 5 요거죠. 네, 그럼 계산해 봅시다. 1505를 97로 나누는 거예요. 그럼 몇이 나오죠?
여기 1 못 들어가고 여기 2 못 들어가죠. 여기 1, 97. 그럼 여기는 3, 여기 6인데 5, 535. 그러면 9, 6에 54 넘어가고 15. 그러면은 5, 7에 35, 9, 45, 48. 그래서 어때요? 나누기가 완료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몇이라는 거야? 15점 블라블라라는 거야. 그럼 n은 몇? 16이 되겠죠? 그래서 16년 이게 답입니다. 자, 다음 문제 3번입니다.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인데 이 두 지수함수의 그래프가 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그럼 1사분면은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인 요 장소를 말하죠. 자연수 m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구하여라. 그러니까 저 m에 의해서 이 녀석이 뭐가 변하죠? 16분의 1은 저기 2분의 1의 4승이니까 x-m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가 있죠. M에 의해서 요 그래프의 평행이동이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상대 그래프는 요거겠고요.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일단 요 녀석의 그래프는 x가 0일 때 1입니다. 그래서 2 이렇게 돼서 점근선이 이렇게 생긴 요런 녀석이죠. 자, 요 녀석은 감소함수여서 자, 이런 상황을 봐볼게요. 아무런 평행이동 없는 요 빨간색과 같은 상황. 이거는 교점이 y축에서 생기죠. 하지만 이 녀석이 조금만 오른쪽으로 평행이동하게 되면 이렇게 교점이 1사분면에서 생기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빨간색 순간이 딱 임계점이죠. 저 빨간색 순간보다 더 오른쪽에 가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얘는 y축 평행이동이 있고 얘는 없으니까 조금 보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 녀석은 점근선이 x는 0이기 때문에 요렇게가 임계점이에요. 요렇게. 되셨나요? 그래서 저때의 m의 값보다, 그럼 이 녀석 지금 평행이동이 기본 그래프 기준으로 얼마만큼 이루어져 있어? M 빼기 4만큼 이루어져 있는 거 공감하겠니? 이렇게. 자, 그러면 요 상황일 때를 조사를 해볼게요. 그 상황일 때보다 더 많이 이동이 돼야 되니까. 자, x가 0일 때 Y가 2인 거, 요 점을 지날 때 생각해 볼게요. 그럼 요거 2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마이너스 m 플러스 4가 마이너스 1이니까 m은 5가 되겠죠. 자, m이 5일 때 딱 요 점을 지나서 이렇게 y축에서 만납니다. 그럼 m이 커지면 커질수록 여기로 가겠죠. 그래서 m이 5보다 클 때입니다. 근데 m이 자연수니까 이거보다 큰 자연수는 최초의 자연수는 6이 되겠죠? 6이 답입니다.